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국산 케이코인들 가운데 가장 경쟁력 있는 프로젝트를 꼽자면 메디블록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 국내 대형 병원들의 러브콜을 많이 받는 곳이다 보니까 기술력과 경쟁력은 국내 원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세 측면에서 바라보자면 훌륭한 프로젝트라고 하더라도 시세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 가운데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국내에서는 메디블록, 해외에서는 비체인의 경우가 자주 거론되는 것 같습니다. 혁신 실행 능력은 엄청 뛰어나고 이미 시장의 입증을 받았지만 시세는 아직 아쉽게도 부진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내 토종 코인, 케이코인의 상징으로도 불리는 메디블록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메디블록 분석은 크립토 로미가 정리했습니다.
크립토 롬입니다. 흔히 한국 코인 프로젝트를 김치코인이라고 부릅니다. 김치라는 한국 고유의 음식을 통해 한국적이라는 특징을 강조한 것으로 볼 수도 있지만 외국적인 것보다 품질이 더 떨어진다는 측면에서 사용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케이팝을 김치팝이라고 부르지 않고 케이드라마를 김치드라마라고 부르지 않는 것과 비교해보더라도 김치코인이라는 표현 속에는 다소 비하적인 인식이 깔려있다는 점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더 예의를 갖추자면 김치코인보다는 케이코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메디블록을 비롯한 대부분의 케이코인들은 요즘 암흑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연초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다가 비트코인 하락기에 폭락을 겪었고 아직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메디블록의 경우 연초만 하더라도 시장의 호의적인 분위기와 백신 여권 이슈가 겹치면서 삼 개월 동안 무려 삼천삼백삼십 퍼센트가 폭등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김치코인 가운데 가장 유망한 종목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만 하더라도 십 원 전후를 오르내리던 메디블록은 사월에는 사백 원 돌파를 눈앞에 뒀지만 이후 비트코인의 전반적인 하락이 시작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는 백 원 전후로 가격이 주저앉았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시세를 회복한 시월 현재 여전히 팔십 원과 구십 원대를 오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메디블록은 심정지가 온 것일까? 역시 김치코인은 가능성이 없는 것일까? 사실 메디블록은 케이코인의 대표적인 상징과 같습니다. 이미 현실에서 적용돼 블록체인 혁신을 이뤄내고 있고 대형 병원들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성병원 같은 대기업의 선택을 받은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시세는 아쉽지만 그래도 메디블록이 의미 있는 소식을 전해오면서 관심의 중심에 섰습니다. 메디블록이 자체 개발한 의료정보 블록체인 플랫폼 페너시어에 한화그룹의 자회사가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역시나 대기업의 선택이 이뤄졌다는 점에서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메디블록은 페너시어를 통해 환자들이 본인 의료정보에 대한 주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생태계 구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팬아시아 이사회의 한화시스템의 자회사 엔터프라이즈 블록체인이 새롭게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엔터프라이즈 블록체인은 지난 유월 한화생명에서 사업양도를 거쳐 새롭게 출범한 한화시스템 자회사입니다. 세계적으로 gig economy가 주목받는 환경에서 노동 데이터와 금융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든 사람들의 재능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자산화하겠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gig worker를 위한 일거리 매칭 서비스 요긱을 출시해 관심받았습니다. 의료정보 플랫폼에 노동과 금융 데이터 기반의 플랫폼 사업자가 참여했다는 점은 메디블록 프로젝트가 어떤 방향으로 확장하게 될 것인지를 가늠하게 만드는 지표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메디블록의 주력 분야가 의료에 맞춰져 있지만 인간의 노동과 노동 과정에서 필요한 금융, 건강 등 종합 휴먼 프로젝트 플랫폼으로의 확장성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메디블록이 어떤 일을 벌이면 시장에서 대체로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이미 시장에서 입증받은 기술적 역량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디블록은 여러 기관에 흩어져 있는 의료정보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포함한 여러 기기를 통해 생산되는 모든 의료정보를 안전하게 통합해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른바 블록체인 기반의 의료정보 오픈 플랫폼인 것이죠. 기존 의료기관과 정부기관에 집중됐던 의료정보를 블록체인으로 옮겨오는 것을 통해 조금 더 소비자 친화적인 의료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의료정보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면서 메디블록의 미래지향적 비전은 물론 지금 현재 실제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각광받았습니다. 미래 비전과 기술 개발 수준이 아니라 실제 유틸리티 가치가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하락과 맞물려 국내 코인이 상대적으로 더 큰 폭으로 하락하자 일각에서는 국산 코인의 한계라는 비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직 메디블록을 비롯한 김치코인들이 본궤도에 오르지 않은 만큼 추가 시세 상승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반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치가 묵은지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냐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 지금, 과연 비트코인의 폭락을 통한 영향으로 가격 폭락을 맞은 메디블록, 그리고 다른 김치코인들에게 미래는 없는 것일까? 메디블록의 경쟁력을 좀 더 분석해보겠습니다. 메디블록이 본격적으로 관심을 받았던 것은 이른바 백신 여권과의 관련성 때문이었습니다. 메디블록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 개인의료정보 플랫폼 메디패스에 백신 접종 내역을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 아이디로 증명하는 백신 패스 서비스를 국내 최초로 출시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이런 소식은 호재로 작용했고, 개인 투자자들은 이 같은 소식과 메디블록의 블록체인 기술이 정부가 추진하는 백신 여권 시스템에 적용될 것이란 기대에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당시 백신 여권은 코로나 백신 접종 기록을 담고 있는 여권으로 국가 간 입출국 때 용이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도입을 위한 실무적인 논의가 범정부 차원에서 이뤄졌습니다. 메디패스가 밝힌 백신 패스 역시 정부로부터 백신 접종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데이터를 받게 되면 백신 여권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 패스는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 백신 접종 증명을 블록체인을 통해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 백신 여권으로 활용될 수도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메디블록이 백신 여권 사업자로 선정되지 않았지만 그 이상의 잠재력이 존재한다는 점도 부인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는 황열 예방접종을 받기 위해서는 여권과 접종증명서까지 여러 서류를 챙겨야 했습니다. 도장을 찍고 확인을 받아야 하는 아날로그적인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렇지만 메디블록의 백신 패스를 사용하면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앱을 통해 간편하게 이뤄질 수 있습니다. 소비자 친화적인 의료 환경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구현되는 셈입니다. 물론 현실은 메디블록의 계획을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메디블록이 아닌 다른 곳과 백신 여권 시스템 개발에 들어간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메디블록의 백신 패스 역시 마치 무용지물인 것처럼 치부가 되면서 가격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가치와 가격은 정비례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메디블록과 백신 패스의 경우에는 가치 자체가 제대로 인식되지 못했던 측면이 존재했습니다. 메디블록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 이용자의 간편한 실손보험 청구를 위해 서울의료원과 실손보험 청구 서비스 메디패스 연동을 완료했다고 밝히며 다시금 조명받았습니다. 서울의료원은 서울시 공공의료기관으로 사스와 메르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까지 국가적 감염병 치료의 최일선에서 활약한 곳인 만큼 메디패스가 서울의료원과 협업한다는 소식은 꽤 의미 있게 받아들여졌습니다. 메디블록이 운영하는 간편보험 청구 서비스 메디패스는 실손보험 청구 진료 기록을 내려받아 십 초 안에 실손보험 청구를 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간편보험 청구 서비스입니다. 최대 다섯 번의 터치로 간편하고 빠르게 실손보험 청구를 할 수 있도록 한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의 실손보험 청구를 위해서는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했지만 메디패스를 활용하면 소비자 불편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실손보험 청구 절차가 얼마나 까다로운지 아는 사람들은 메디패스를 사용하면 그 진가를 알게 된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상화폐가 탈중앙화를 기본 컨셉으로 가지고 있는 것처럼 메디블록 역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개인 중심 통합 의료정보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기존 의료정보 시스템을 환자 중심의 의료정보 시스템으로 전환시켜 개인정보의 탈중앙화를 이루는 것을 목표하고 있는 셈입니다. 메디블록을 통해 의료 소비자는 본인의 의료정보에 대한 완전한 소유 및 관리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또 의료 공급자는 의료 소비자의 동의 아래 의료정보를 기록하거나 연구 등의 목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메디블록이 가지고 있는 특징만 놓고 보면 의료 소비자와 공급자 모두에게 기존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디블록의 메디패스가 얼마나 일반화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앞으로 지금보다 더 다양한 병원들과 협업을 진행하게 될 것으로 전해지는 만큼 이런 실용적 측면이 확실하게 입증된다면 메디블록 코인의 가치 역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런 특징과 장점에도 불구하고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장성을 가질지는 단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메디블록의 한계점으로 지목되고 있고 자연스럽게 메디블록의 코인 시세에도 한계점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메디블록을 비롯한 국산 코인에 투자할 때는 어느 정도 리스크가 존재하는 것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오를 때는 폭등하지만 주저앉을 때는 한없이 주저앉고 회복 속도도 투자자의 마음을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잖은 사람들은 적어도 메디블록이 망할 가능성은 없다는 점에 동의하는 모습입니다. 이미 현실에서 상용화됐고 대형 병원들과 협업을 하고 있다는 점이 근거로 제시됩니다. 여기에 플랫폼 확장 노력까지 하고 있으니 메디블록이 망하거나 상장 폐지되는 일은 쉽게 상상하기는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투자의 목적이 수익이라는 점에서 최근 메디블록을 비롯한 K코인의 성과는 아쉬운 부분을 느끼게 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젝트의 목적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코인의 경우에는 여전히 실망보다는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좀 더 크지 않나 생각됩니다. 메디블록 등 국내 프로젝트는 장점과 단점이 상당히 분명한 만큼 투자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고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건실한 프로젝트라고 시세가 올라가는 것과 비례하지는 않는다는 점은 코인 시장에서는 여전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디블록의 현재와 미래를 분석해봤습니다. 메디블록 프로젝트와 K코인의 장단점을 바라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로미였습니다.